오늘 역대상 이십일 장 어, 성경 말씀은 일 장부터 팔 장까지, 팔 절까지 우리 서로 교독하고 어, 십육 장 십칠 절은 어, 제가 읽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주의 백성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행하시나 행하시려 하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네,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눈을 들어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옷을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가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재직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한 것이 두 가지가 있죠. 성경에 명확하게 기록된 것이 밧세바와 간음으로 인해서 우리아, 우리아 장군을 죽게 한 것과 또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인구조사 사건입니다. 이 두 사건은 하나님을 그토록 사랑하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살았던 다윗이 참 안락하고 이제 그런 고난에서 벗어난 그런 상황에서 모든 일이 형통하게 잘 되어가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일어난 그런 사건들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첫 시작에 사탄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다윗을 부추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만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그동안 어, 밧세바의 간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에게 어, 죄를 고하고 대신 그 죄의 대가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며 살았습니다. 어, 압살롬의 반란이 있었고 또 세바의 반란이 있었고, 그래서 왕국이 분열되어지는 그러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이제 그런 반란들이 다 진압되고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와 지나던 중에 이제 자신의 세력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갑자기 궁금해지는 그런 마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인구, 그래서 인구조사를 시켰는데 이 인구조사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의 인구조사하고는 다릅니다. 오늘날의 인구조사는 백성, 우리 국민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모으는 거지만 이때 인구조사는 군사적인 그런 세력을 과시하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교만으로 여겨지고 하나님 앞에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시절부터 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전부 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어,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어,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어, 살아온 역사입니다. 그런데 사, 지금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겠다는 것은 하나님을 더 이상 믿지 않고 이제 자기 인간적으로 이 나라를 잘 유지하고 지켜보겠다는 그런 교만의 마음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군대 장관 요압은 다윗의 그런 마음을 읽고 인구조사하기를 반대했던 것입니다. 요압의 말을 보면 그들은 모두 임금의 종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임금께서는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요구하십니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을 죄짓게 하려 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clears throat> 인구조사하기를 반대하고 그 명령을 거둬주기를 청하지만 어, 다윗은 어, 뜻을 관철시킵니다. 아, 완전 다윗도 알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clears throat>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텐데 어, 그보다 자기의 욕망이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윗을 어, 보면서 어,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어, 아벨에 대해서 분한 마음을 품고 있던 그 가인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 한다. 그러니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리라고 하십니다. 어, 지금 다윗도 자기가 죄에 빠져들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서도 어, 자기 욕구가 더 강해서 어, 인구조사를 강행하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다윗도 죄를 이 순간에 다스리지를 못했기 때문에 인구조사를 해버리고 마는 그런 죄에 빠지게 된 겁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가 무섭게 임합니다. 전염병으로 많은 백성들이 죽어나가자 다윗은 그때서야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때서야 정신이 번쩍 들어서 어, 그 옛날 하나님을 그토록 충성스럽게 섬겼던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라는 그런 칭호를 들었던 다윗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참회하고 엎드립니다. 갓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리는 세 가지 징계 중에 하나를 택하라는 말을 듣지만 다윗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처분만을 기다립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게 한 것 같습니다. 예, 다윗의 회개는 참으로 진실되고 어, 진정으로 뉘우치는, 죄를 뉘우치는 그런 회개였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회개하고 나면 같은 죄를 다시는 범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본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다윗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갓 선지자는 다윗에게 오르난 타작마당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부스 족속 사람인 오르난에게서 그 타작마당을 사들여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께 회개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그 재앙을 멈추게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 참 놀랍게도 이 회개 제사를 올려드렸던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솔로몬 시대에 와서는 그 예루살렘의 성전이 지어지는 그런 성전터로 바뀌어져 있음을 우리가 봅니다. 그걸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이렇게 선으로 이끌어 가시는 다윗의 죄로 인해서 그 제사를 지냈던 그 자리가 오히려 어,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는 어, 그러한 역사로 바뀌어 있음을 보고 모든 것을 합력하시는 선을 바꾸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본문인 이 다윗 사건을, 다윗 인구조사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어떻게 다스리는지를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렇지만 우리의 죄의 대가에 대해서는 또 공의의 하나님이심으로 그 죄가를, 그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죄값을 치르는 그 우리에게 그 죄값의 고난을 받는 동안 그것을 잘 견뎌내게 또 지켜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심으로 모든 것을 아울러 합력해서 결국은 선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속에는 늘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원하는 길에 설 수 있도록 늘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이 다시 한번 그 창세기 말씀처럼 죄가 우리 문 앞에 왔을 때, 내가 죄에 빠지려고 하겠다는 걸 알았을 때 우리는 그 죄를 잘 다스릴 줄 아는 그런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함으로 우리는 죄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저도 죄를 다스리지 못해서 죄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참 좀 오래전의 이야기지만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좌회전 차선에서 이렇게 직진을 하는데 내 옆에 차선도 이제 물론 좌회전 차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저 좀 조금 멀리서 차가 그냥 그 일 차선을 타고 오면서 좌회전을 하지 않고 직진하는 바람에 제 차하고 부딪혀서 차가 많이 망가졌습니다. 그렇지만 몸은 그렇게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그런데 그 보험회사 판단이 저에게도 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예. 그렇게 항의도 해봤지만 일반적으로 차선에서 일어난 사고는 백 퍼센트가 없고 어, 가해자나 피, 그, 어, 피, 그 가해자나 피해자나 피해자 쪽에도 십 퍼센트의 과실을 매기는 게 관례라고 하면서 그렇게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좀 저는 좀 억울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일 차선에서 어, 직진을 해오면 제가 그걸 어떻게 피합니까? 좌회전을 하기로 다 약속되어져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좀 억울한 마음도 있고 어, 그랬는데 마침 그때 어, 제가 좀 팔이 좀 아픈 게 있었습니다. 팔, 좀 팔꿈치가 많이 좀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한의원에 가봐야 되나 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마침 어, 이 교통사고가 나길래 어, 그냥 그 교통사고 핑계를 대고 어, 침치료나 좀 받아봐야겠다는 그런 어, 유혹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 정말 그거는 거짓이죠. 그 팔 다친 거는 교통사고하고는 사실은 별 상관이 없는 건데 어, 그 핑계로 제가 어, 한의원에 다니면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네. 들어갈 때마다, 치료받으러 갈 때마다 하나님 아, 죄송합니다 라고 그런 마음과 또, 어, 그래도 팔이 예, 아픈, 아프다고 하나님 앞에 변명을 하면서 그렇게 꾸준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 그런 저를 하나님은 그래도 측연히 여기셔서 어, 그 팔이 잘 낫게 해주시고 또 지금까지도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제가 그 이후 사건 이후로 어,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또 살다 보면 안 좋은 일도 생기고 그런 불행을 당할 때마다 그 일이 자꾸 생각났습니다. 어, 내가 하나님 앞에 거짓으로 어, 하고 어, 그런 치료를 받았던 것이 어, 그 내 죄의 대가다. 지금 내가 불행을 당하는 것이 내 죄의 대가려니 하고 어, 그렇게 지내오곤 했습니다.
그도 그 욕심을 다스리지 못해서, 죄를 다스리지 못해서 그런 유혹에 빠졌습니다. 주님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 우리를 죄에서 멀어지게 하고 또, 또 죄를 다스리게 한다는 것을 우리 모두 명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요 다윗의 인구조사 사건도 우리가 죄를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에 빠질 때는 항상 우리가, 우리도 인식을 하고 있지만 우리의 욕망과 그런 우리 마음의 그런 욕심에 더 그것을 능 이기지 못해서 결국은 죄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기도 제목으로 제가 어, 오늘 말씀 두 가지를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어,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일어나서 다윗을 부추겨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게 하였다. 우리가 사탄의 유혹이 왔을 때 죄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렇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은 너무도 간사하여 어려움 중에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눈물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매달리지만 그 어려움을 해결하고 나면 평안의 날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우리가 죄에 빠질 때도 우리 정욕이 이끄는 대로 하나님께서 죄에 빠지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그 죄를 잘 다스리지 못하고 오히려 그 말씀을 죄에 빠지고 있는 자신을 보면서도 우리가 죄에 빠지는 그 모습을 주님이 측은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그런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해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주님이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님, 우리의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 이번에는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자백하였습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하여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빕니다. 참으로 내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죄를, 죄에 빠졌을 때 즉각적으로 돌이켜서 회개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 언제나 저희 죄를 빠르게 분별하여 하나님 앞에 즉각적인 회개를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미혹에 미련을 두지 않게 하시고 단호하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결단의 심정을 우리에게 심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용서 구하기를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였사오니 하나님을 가르치면서.